이렇게 좌석이 있습니다. 좋은데? 괜찮은데? 이게 총 amenity고요. 담요, 양말, 베개, 안대, 칫솔과 치약, 귀마개, 헤드폰 이렇게까지.
Hey, what's going on, Q Boss? What's up, Kevin?
자볼게요.
저희 소불고기랑 밥, 치킨 슈니첼이랑 감자, 그리고 토마토 크림 파스타.
두 번째 거가 뭐라고요?
치킨 슈니첼.
아, 그걸로 주세요.
슈니첼 드릴게요.
물 좀 주시겠어요?
물 트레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초콜릿 디저트였어. 치킨 슈니첼 이런 게 있는데 미역? 쑥? 뭐지? 모르겠어. 짜고 써. 이게 생각보다 맛있다. 초콜릿이 진짜 맛있어. 생 초콜릿인지 약간 초콜릿 푸딩 같기도 한데 푸딩은 아니고 그냥 아삭아삭한 초콜릿이 아니고 부드러운 초콜릿이라서 약간 티라미수 같기도? 진짜 맛있습니다. 식사가 끝나면 비스켓도 이렇게 주십니다. 저는 그럼 다시 잠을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식사하실까요? 저희 오늘 오믈렛이랑 소세지, 새우죽, 그리고 잡채 중에 어떤 거 드릴까요?
오믈렛. 크로와상 같이 생긴 이 소금빵, 오믈렛, 소세지, 감자, 요거트랑 과일이 있습니다. 지금 봤는데 7시간을 비행했대요. 1시간 정도 잔 것 같은데.
시큼한 plain 요거트는 과일이랑 같이 먹겠어요. 아, 시끄러. 밑에 딸기잼이 섞여 있었어요. 네, 과일이 맛있는데요? 아침 식사는 대체로 맛있어요. 너무 좋은데?
열차 너무
열차가 미쳤는데? 미래도시 같아. 일단 공항 구경 한번 해볼까요?
브랜드.
<laughs> 유튜버 모드. <laughs> 구경할 게 되게 많다 그래서.
거기
그래요? 그러면 저도 빠질 수 없. 오믈렛은 맛있었어요.
오믈렛은 괜찮은데 치킨.
<laughs> 앞에 거 뭐 드셨어요? 아, 저도요!
없었죠. 기내식 맛있었어요? 뭐 드셨어요?
저 소불고기랑
아, 치킨 진짜 맛있었어요.
치킨은 진짜 그 냄새가 진짜 최악이었고, 아니 치킨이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진짜 웩 하면서 <laughs> 웩. 아, train 타고 가야 되나 봐. 우와, 개쩐다. 이거 뭐야? 아, 저기다! 예쁘다.
대부분이 free한 거 이런 데서 그냥 막 앉아가.
저도 누워있으려고 했는데? 식물원이 채광이 엄청 좋아서 채광이 안 좋은 곳은 이렇게 등을 해놓고 다른 곳은 다 이렇게 빛이 들어와가지고 진짜 식물원처럼 돈을 쏟아부은 느낌이 엄청나요. 빛이 이렇게 정면에서 와. 이렇게 막 뭐가 나오기도 해요. 공부 같은 것도 하시고 되게 잘 돼 있다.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랑 쉴 수 있는 소파, 각자의 소파 같은 이런 공간도 있고 좀 더 스터디 카페 느낌으로다가 돼 있어가지고 신선해요. 휴식을 좀 더 보장해주는 느낌이랄까? 지금 현지 시간으로 새벽 6시인데 면세점들이 24시간 이런 게 많아요. 인천공항에서는 밤 11시였는데 뭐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웬만하면 다 열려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Toilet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여기가 prayer room. 여기는 어쨌든 아랍권 국가에서 아마 있나 봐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굉장히 dark roasting이고요. 스타벅스 커피랑 좀 비슷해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이렇게 view를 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수풀이 우거져 있어서 그렇게 막 좋은 자리는 아닌데 공항 속에서 자연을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경험 같아요. 카타르에 어쨌든 왔으니까 뭔가 하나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괜찮네요. 아, 배고파.
Thank you.
You're welcome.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맛있어요. 와플은 굉장히 바삭하고요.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만큼 맛있네요. 이게 16,000원이기에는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 있긴 해, 확실히. 조금 비싸. 한국 가면은 12,000, 3,000원? 근데 이게 공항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카타르라서 그럴 수도 있어서 왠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먹다 보니까 안 건데 위에 면에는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고 밑에 면은 요거트가 올라가 있어서 두 가지가 맛이 달라요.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보면서 breakfast를 먹는다는 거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럼 전 이제 먹고 transfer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두 번째 비행기는 기종이 달라서 조금 좁아요. 여기는 작은 비행기라서 그런지 따로 amenity가 없어요. 도하에서 리야드까지 단거리 노선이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안 주나 봐요. 그렇습니다. 1시간 반밖에 안 되는 노선인데도 이렇게 간식을 줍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검은색 이게 아침에 먹었던 치킨 그 맛이에요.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맛이 없지? 빵은 맛있는데 안에 있는 내용물이 너무 맛이 없어. 오렌지 주스는 맛있네요. 자다가 깨워서 주는 게 이런 거라니. 그래도 1시간 반짜리에 이런 주는 게 어디야. 모르겠다 나는. 안 먹을래요 저는. 다시 자러 가보겠습니다.